지금 생일이 된 지 2주가 지났는데요. 언박싱을 같이 하고 싶어서 기다리다 보니 오늘이 벌써 10월 14일인데요. 아직도 더러운 게 있지만 이대로 이 이상 더 늦출 순 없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분리수거 날이라서, 그리고 또 이제 엄마가 오기 때문에 빨리 언박싱! 약간 그리고 이번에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선물들도 많지만 뭐 받고 싶냐고 물어본 사람들이 많아서 약간 내돈내산 아니고 니돈내산 그런 느낌으로 약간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 let's go! Unboxing, let's go! Unboxing, let's go! 자, 첫 번째 이 금색깔. 우선은 정말 저한테 이렇게 많은 선물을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과연 안에 뭐가 들었을지. 좀 앞으로 갈까? 너무 예뻐요. 이렇게 포장 쇼핑백도 같이 줬는데 제가 다시 포장을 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물 넣고, 얘는 뭐지? 얘는 이게 핸드폰 케이스인데 가죽 케이스라서 가죽 클리너를 같이 준 것 같아요. 좋다. 실제라면 이렇게. 생일 축하해. 하지만 저는 빨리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까기 아깝다. 이렇게 예쁘게 해줬는데. 스미스 레더 제품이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겠죠? 짜란따란딴. Oh my god. Oh my god. 사실 이거는 제가 사고 싶다고 말을, 와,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예뻐요. 이걸 제가 사고 싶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제 핸드폰 꼬라지 상태가 지금 막 이래요. 이 나달거리고 여기 막 케이스 상태가 이래서 케이스가 필요했었는데 아이유님 케이스 원래는 핑크색이 1순위였는데 그 핑크색이 지금 품절이래요. 그리고 또 리뉴얼 된다고 해가지고 다시는 안 들어온다고. 하여튼 그 2순위였던 약간 때 타서 2순위였는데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따란탄 차라라라라라. Oh my god. Look at my phone. Thank you. 자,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지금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살짝 텐션이 조금 안 올라가네요. 춤이라도 한번 춰야 되나? 자, 다음. 자, next. 자, 뭘까나. 이것도 니돈내산 제가 갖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거를 또 사주셔가지고 Look at this. Look at this.
얘는 무엇이냐? 사실 제가 요즘에 수영을 하고 있는데 기묘한 일이 생겼거든요. 거기 수영장에 하루 정도를 바구니를 잠깐 놔뒀어요. 친구랑 같이 다니는데 친구가 샤워를 하다가 갑자기 어리둥절해지더니 자기 body wash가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 걸 빌려줘야겠다 하고 제 바구니를 봤는데 저도 body wash가 없어진 거예요. 범인은 색출을 못했는데 보통 body wash가 한 이 정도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아무튼 그래서 body wash를 사고 싶었는데 향이 좋다고 공유를 해놨었던 향이었는데 한번 이 기회에 가져보고 싶어가지고 이걸 사달라고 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body wash랑 저는 바디 로션도 같이 주문을 했거든요. 바디 로션을 한번 궁금하니까 아 이게 약간 이런 뮤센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다 약간 비누 냄새인데 아 이거 어디서 맡아봤는데 비누인데 뭔가 상쾌하고 이렇게 안고 싶은 아 죄송합니다. 그런 향이에요. 오 되게 좋다 냄새. I like it. Thank you. Next! 아, 그 다음에 요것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unboxing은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서툴 수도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Oh my god! It's a hat! 귀여운 모자예요. 많은 색이 있었는데 요즘에 또 가을이니까 그리고 이런 색의 모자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색으로 choice를 해봤는데 좀 머리가 커서 이런 거를 좋을 필요가 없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I like it. 너무 귀여운데 이 모자? 어때요? 저 너무 마음에 드는데? I love you. Thank you. Keep our healthy. Keep our health the holiday.
천천히 널 잠재울 fire. 잔인할 만큼 아름다워. I bring the pain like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 pink venom. Get 'em, get 'em, get 'em. Straight till you don't like. Whoa, whoa, whoa. Straight till you don't like. Ah, ah, ah. Taste that pink venom, taste that pink venom, taste that pink venom. Get 'em, get 'em, get 'em. Straight till you don't like. Whoa, whoa, whoa. Straight till you don't like. Ah, ah, ah.
Black pen and aim, got bodies like Rambo. Rest in peace, please light up a candle. This the life of a vandal, messed up, and I'm still in Celine.
Next! 이것도 이제 내돈내산. 제가 사실 두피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막 뭐가 나고 그리고 지성이기 때문에 이틀만 안 감아도 거품이 안 먹어요. 뭔지 아시죠? 근데 한번 그 유튜버 썸머니 채널에 이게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할인 코드를 달아주셔서 한번 샀었는데 그때 되게 좋은 기억이 있었거든요. 거품도 잘 나고 이거를 썼을 때 두피에 뭐가 나는 것도 좀 드물고 그래서 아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즘에 또 샴푸를 좀 이것저것 쓰니까 뭐가 조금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샴푸바 2개. 이거는 또 그때 썼던 거랑 리뉴얼된 다른 버전이라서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또 제가 사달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흔쾌히 또 보내주셨습니다. Thank you. 아, 좋아 좋아. 얘도 비누 냄새인데, 아, 제가 비누 향을 좋아하나 봐요. 약간 나무 냄새? 얘랑 같은 비누인데 조금 결이 달라요. 얘는 좀 더 숲속 느낌이 강하고 얘는 약간 세탁물 느낌이 강한 그런 비누 냄새? 좋다 좋다. 좋다 좋다. Next! 그 다음에 이것. Oh my god! <gasps> 제가 사실 비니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고 이렇게 귀여운 비니를 선물할 생각을 다 했을까? 앙고라 니트 비니입니다. 너무 귀여운데? 바로 또 시착 가줘야죠. 이런 건 살짝 머리를 풀고 해야 더 귀엽나? 이게 맞나? 어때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겨울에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Thank you. Next! 그 다음 다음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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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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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다 보여줘 down down down. 아, 이것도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어머 귀여워. Happy Birthday. 짜잔. 약간 앨범깡 하듯이 이렇게 비닐에 있네요. 헉! 대박. 약간 미니 향 샘플러인데 모든 향이 다 있나봐. 이걸 줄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전 너무 좋죠. 이런 향수가 많이 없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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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그래도 향을 설명해 볼게요. 이걸 또 구매하실 다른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기 위해서. 자, 첫 번째는 쌍탈. 이게 제일 유명한 거 아닌가? 이게 논픽션에서 가장 유명한 그거라고 했는데. 자. 힙한 냄새야. 그 논픽션 냄새인데 또 설명하는 게 진짜 어렵다. 향 설명이 어렵네. 그다음에 젠틀 나잇 가볼게요. 젠틀 나잇. 이거 좋다. 얘 뭔가 더 새콤한 향이 있는데요? 뭔가 더 시원한 느낌이야. 약간 바다 같은 그런 시원한? 막 이렇게 촤할 것 같은. 이거 좋다. 젠틀 나잇 저는 호감이네요. 젠틀 나잇 호감. 그다음에 가이아 플라워. 뭔가 꽃향기가 날 것만 같네요. 이거 약간 형주 언니한테에서 나는 냄새 같아. 뭔가 이런 꽃향기가 났었는데 가이아 플라워도 좋아요. 살짝 달콤한데 엄청 달달한 그런 냄새가 아니라 논픽션 특유의 시원하면서 달달한 느낌? 그래서 되게 호감인 그런 냄새예요. Forget Me Now. 뭐야 뭐야, 잘못 뿌렸어. 아, 손에다 뿌렸어. 씨.
이런 건 제목을 왜 이렇게 지었을까? Forget Me Not. 이거 무슨 냄새지? 그냥 코가 마비된 것 같아요. 뭔가 종이 냄새? 종이 냄새인데 좀 향기로운? 종이를 한번 맡아보세요. A4 용지. 그 종이 냄새에서 향기로워. 약간 비누향이 좀 있는? 뭐 그런 냄새인데? 죄송합니다. In the shower. 샤워하는 중. 오케이. 아, 얘가 진짜 세탁물 냄새다. 뭔가 좀 화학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약간 좀 더 chemical 냄새예요, 이쪽은. 약간 세탁하는데 그 수증기 속에 그 세제 그 chemical이 떠다니는 그런 상태를 코로 들이마시는 느낌? 자, 마지막 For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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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연이다. 눈을 감으면 지금 숲속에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약간 therapist. 진짜 눈 감고 이 냄새 맡으면 좀 진정이 되는 그런 냄새. 약간 aromatic한데? 저는 최애를 꼽자면 Gentle Night, 그 다음에 Gaia Flower, 마지막에는 Forest. 이렇게 세 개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세 개만 쓸 것 같아요. 저한테 이런 깊은 선물을 준 Thank you. 오케이, next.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엄마가 이제 곧 올 것 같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요, 지금. Rain, rain, up in my head. 흑백 영화 속에. 다음. 아, 이거 기다리느라 솔직히 조금 늦었다. Oh my god, it's so cute. 아, 너무 귀여운 파자마를 선물해줘가지고 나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 왜냐면 맨날 누워있잖아요, 저. 헉, 잠깐만, 나 이거 바로 입어야 돼. 엄마. 아, 빨리 입어볼게요. 짜잔. 아니, 너무 귀여워. 그리고 면도 되게 잠 잘 오는 그런 면 아시죠? 시원하고 부들부들하고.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자, next. 아, 이거를 텐션 올려, 텐션 올려. Tension up, power up. 아, 우아, 우아, 아, 우아, 우아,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3시. 아, 아메리카노 마셔라 왜 또 후끈후끈하니 시간은 여행하는 걸. Wow. 사실 이런 색의 조거 팬츠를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것도 니돈내산 제가 갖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또 이렇게 흔쾌히 사주셨습니다. Oh, thank you. 자, 이것도 한번 입어봐야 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아, 빨리 입을게요. 우그럽. 아, 그래. 에이. 너무 너무 딱 맞아. 감사합니다. 정말 이번 겨울 얘랑 그냥 한 몸이 될 것 같아. 고마워. <laughs>
기분이 째져. 에이, who's the best dresser? 반경 100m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위셀러. 내 개성은 시대를 안타 안타 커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DM. I'm too sexy. 헌집 주고 새집 프리미엄이 붙어 2배 3배 4배 yeah. 나는 새삥 11년째 freshman 유명세를 거둬 현찰.
아, 이거 얼핏 보기에도 제일 큰 카카오톡 선물 받기로 받았는데 감동인 게 제가 이걸 wishlist에 넣었었나 봐요. 보관함 같은 게 필요했었는데 근데 이렇게 큰 줄 모르고 그냥 담았던 거긴 한데 그래도 그걸 보고 이렇게 선물해줘가지고 진짜 감동이었어요. Wow. 어떻게 열지? 이게 open. 아우, 아, I see, I see, I see. 오케이. 한번 안에 open, open. 짜란짜. Oh my god. 좋은데? 와, 이것도 다 그냥 슬라이드가 되네. 이런 데다가 이제 립스틱, 립 종류 넣고 여기다가 이제 브러쉬 넣고 여기에는 약간 찌끄러기 넣고 여기에는 토너나 화장수 같은 거 넣고 여기 이제 크림하고 팔레트 이런 거 싹싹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닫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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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싹 닫고 난 옮길 거야. 난 이동한다. 안녕 얘들아. 이렇게. Thank you girl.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초록비를 내려 머리 위로 don't trip, baby. 겸손하게 그냥 앉아있어 just sit, baby. Praying for my downfall, many have tried, baby. Catch me when you hit my Lamborghini, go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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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 When we pull up, you know it's a shutdown. 간판 내리고 문 잠가 shutdown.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It's black and it's pink once the sundown. When we pull up, you know it's a shutdown. 간판 내리고 문 잠가 shutdown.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whip it. Keep watching me shut it down. Nah, you don't wanna be on my best side.
오케이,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이 왔습니다. 아, 마지막이 아니라 잠시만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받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사실 이 자켓도 선물 받은 거거든요. 사실 이거는 진짜 이렇게 택배로 보내준 게 아니라 손으로 아예 바리바리 선물 싸가지고 줘가지고 아무튼 이 자켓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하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랑 내가 봤을 때 이 모자랑 딱이야. 이 모자랑 같이 써야 돼. 그냥 바로 그냥 어때요? 아, 안 나오나? 바로 그냥 두.
오케이, 그만할게요. 사실은 지금 배달 오고 있는 게 하나 더 있는데 일단은 까고 그거는 오면은 따로 추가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뭐냐? 그냥 뭐 나한테 주는 선물? 고민을 하다가 그냥 몰라, 나 사고 싶으니까. 짜란! Back! A new bag! 아우, 박스는 또 더럽게 커요. It's so cute. Oh my god. 이 색하고 검은색하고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런 파스텔 톤 좀 좋아해요. 물론 친구들도 주변 사람들도 검은색이 좀 더 고급스럽고 나도 유용하게 쓰인 걸 알지만 근데 어떡해. 나 이게 더 마음에 들었어. 그냥 답정너예요. 오케이. 어때요? 그리고 2AU로 연출이 가능한 프론트 팩. 아, 이렇게도 가능한. 또 이 가방의 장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잠깐만요. 장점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 이게 이렇게 수동으로 잘 맞춰야 되네. 자, 안에는 아, 생각보다 적다. 핸드폰 하나, 화장품. 나쁘지 않네. 들어가긴 하겠다. 들어가긴 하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가격에 비해. 하지만 예쁘니까 귀여워요. 그냥 이렇게 막 들고 다니기 좀 괜찮을 것 같은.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뭐가 와가지고 추가 언박싱을 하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뜨르른 뜬, 뜨르른. 도대체 어떻게 빼는 것일까? 이 박스는 도대체 어떻게 열면은 과연 이 박스가 열릴 것인가? 그냥 시저로 그냥 잘라버리실게요. 홀리, 이런 cutie. Happy birthday. 지금 몇 주째 happy birthday. 정말 이 10월 한 달을 꼬박 보내야 제 생일이 온전히 끝날 것 같은 그런 기분? 탬버린. 이 패키지도 너무 예뻐서 그냥 이대로 안 까고 이렇게 두고 싶은데? 네. <laughs> Vain. Tambourine. 자, 까져라 얍. 아우. <laughs> 까져라 얍, 얍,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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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당히 아우 단단해. Cute. 어떻게, 아. 이렇게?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 비누랑 비누 냄새, 약간 시원한 냄새. 잘 쓸게요. Thank you so much. 그리고 어제 하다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선물뿐만이 아니고 기프티콘으로 막 이것저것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전달을 드렸으면 좋겠고요. 너무 축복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 Thank you, girls.
숨기고 있지만 날 다 보고 싶어. If you want it, you can get it. If you want it, 네 목소리를 더 들려줘, boy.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내가 만든 쿠키 너에게는 독이지. 네 마음속을 녹이지. Yeah.